오늘의 힘이 되는 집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성경은 우리에게 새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. 성경 여러 곳곳에서 그래서 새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, 특별히 시편에서 그런 여러 고백들이 있죠. 새 노래를 하나님께 드려라. 온 땅이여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올릴지어다. 이런 고백들이 또 선언들이 있습니다. 성경은 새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하는데, 그런데 새 노래는 무엇일까요? 새 노래는 요즘 새로 나온 찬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. 지금도 유튜브나 또 음원 사이트에 보면 매월 수없이 많은 찬양들이 쏟아져 나옵니다. 그런데 이런 찬양들이 다 새 노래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. 성경이 말하는 새 노래는 무엇일까요? 성경이 말하는 새 노래는 모두 새로 나온 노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무엇이냐, 그것이 새 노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시편 사십 편 삼 절에서도 또 구십육 편 일 절에서도 구십팔 편 일 절에서도 새 노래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원 역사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바로 새 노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. 오늘 본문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시편 백사십사 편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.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. 라고 말하는데 이 문맥상 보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후에 드리는 고백인 것입니다. 그래서 새 노래는 음악을 잘하는 사람이 할 수, 노래를 잘 배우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. 새 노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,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반응이기 때문에 새 노래는 구원받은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어요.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이 노래를 능히 배울 자가 없더라. 그러니까 새 노래는 누가 배울 수 있냐면 오직 땅에서 그 어린 양 피로서 구원받은 그 사람들, 십사만 사천이라고 할 때는 그 숫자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. 구원받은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새 노래를 배워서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천국에는 지금도 구원받은 자들의 이 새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? 우리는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 은혜에, 그 구원의 감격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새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 전체가 새 노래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.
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매일매일을, 모든 시간을 하나님의 구원을 감격하는 새 노래로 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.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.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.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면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면 복이 있으리라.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시라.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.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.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.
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. 하나님 사랑을, 하나님 사랑을, 하나님 사랑을.